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오늘은 134회 1교시 단답형 유법 문제가 되겠습니다. 사장교의 가설공법 문제가 나왔네요. 이 문제도 아마 대부분 선택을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언뜻 보면은 쉬워 보이지만 이 문제는 약간 폭넓게 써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떤 쪽에 한쪽으로 치우쳐서 쓰시면은 점수가 좀 잘 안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왜 그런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정의 쓰시고요. 사장교 가설공법의 종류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장교의 가설공법은 기초가 있고요. 주탑이 있고 보강형이 있고 케이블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지죠. 그 중에서 보강형 가설공법 중에서 FCM하고 PSM의 차이점 이렇게 한번 뽑아내서 이제 비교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중에서 FCM 시공 단계별로 주의사항 이렇게 한번 언급을 해봤습니다. 먼저 이제 정의를 보시면은요. 기초, 교각, 주탑, 보강형, 케이블로 구성된 교량이고요. 경사 케이블에 보강형을 연결하여 지지하는 형식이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가설공법의 종류, 이게 왜 이제 약간 까다로운 문제냐면은 기초, 이제 우물통이나 파일, 중력식 기초공법이다. 주탑에서는 현장 타설이 될 수도 있고요. precast, slip form, 강제 주탑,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 여기에 뭐 강재냐 콘크리트냐란 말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언급을 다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강형 같은 경우 FCM, PSM, ILM, FSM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케이블, 또 타이밍도 있고 하프 타이밍, 뭐 팬형도 있고 radial도 있고 이제 뭐 여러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언급을 좀 폭넓게 해줘야 되는 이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FCM하고 이제 PSM하고 비교를 했죠. 그래서 보강형은 현장 타설이냐 공장 제작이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시공 속도 상대적으로 이제 느리겠죠. PSM은 이제 공장에서 만들어 오니까 빠르겠죠. 그리고 단점은 FCM은 이제 품질 관리가 난이한 반면에 PSM은 운반이나 시공이 복잡한 그런 단점이 있겠습니다. 시공 단계별 주의사항은 어떻게 되느냐? 먼저 교각하고 주탑을 언급을 해야 되겠죠. 지지력을 확보하고 수직도의 오차 관리를 해줘야 되고요. 타설하고 온도 관리도 해줘야 되겠죠. 슬럼프도 오차 범위 내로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캔틸레버를 시공을 할 때 이제 보강형이 되겠습니다. 강제 트러스 및 거더를 설치한다. 볼트를 연결을 하고요. 오차 관리는 레벨 측정 플러스 마이너스 10mm 내를 유지하고요. 하중 균등 분배, 타설 시 균등 속도를 유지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케이블이 있죠. 케이블의 장력 오차 관리와 연결부를 점검한다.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